조국 의원이 윤석열 내란 혐의를 수사하는 검찰 특수본과 관련해 충격적인 질의를 했습니다.
검찰 특수본 수사 담당 검사가 박 사령관님에게 질문을 하는데 질문 내용에서 이번 내란 음모와 내란 실행 등등과 관련해서 김용현 중심으로 이것이 이루어진 것처럼 질문했죠. 윤석열이 아니라 김용현 중심으로 이것이 다 진행된 것처럼 질문해 검사가 그렇게 질문했죠.
그렇습니다.
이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. 제가 저희 당이 지금 검찰 내부에 설치되어 있는 내란 특별수사본부에 대해서 매우 의심을 하고 있다고 얘기했는데, 저는 국회의원일 뿐만 아니라 과거 민정수석 출신입니다. 어제 질문을 박 사령관한테 질문을 던지는 자들이 윤을 중심으로 묻지 않고 김용현 중심으로 질문을 하면서 김용현이 중심이고 윤석열이 부차적인 것처럼 질문을 박 사령관한테 했어요. 답은 묻지 않겠습니다. 그 질문한 거 맞죠?
맞습니다.
맞죠? 다음 법사위 등에서 이거 분명히 밝혀야 됩니다.